세 시 오십육 분에 신사역 앞으로 오네요. 복장들이 핫합니다.
이번 정류장은 실안운동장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
지금 시간은 두 시입니다. 삼백이십 번 지나갔네요. 아까 전에 열두 시 반쯤에 실황운동장이란 데서 그 양쪽 방향 버스 탈라다가 내손동 콜을 잡았었죠. 그리고 내손 갔다가 목감을 갔었다가 다시 저 버스를 타고 나왔는데요. 목감에 사실 대기를 했었으면은 더 좋은 콜이 있었겠네요. 사실 막차도 하나 더 있었었는데 조금 대기할 걸 그랬습니다. 운서 넙디 콜이 떴네요. 사만 이천팔백 포인트. 항상 대리 불변의 법칙이죠. 그래서 버스가 다닐 때는 어느 정도 기다림이 필요하기도 합니다. 오늘은 제가 못 지켰네요.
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 주시.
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주말 버프로 콜 하나, 프리미엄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안양으로 가겠습니다. 두 시 오십이 분이고요. 안양역 근처에 왔습니다. 착지는 나름 좋네요. 항상 느끼지만 초번화가들이 콜을 더 잡기 어렵습니다.
오늘 안양만 세 번 오네요. 그리고 아까 전에 안양에서 신사 갔던 길이랑 지금 온 길이랑 같은 느낌 다른 길로 왔습니다. 지금 올 때는 남태령 고개 지나서 쭉 왔네요. 근데 시간 차이는 별로 없었습니다. 방금 여기 한 오백 미터 범주에서 용인 콜이 떴는데 전대 에버랜드 근처더라고요. 포곡. 한 번 더 올리려다가 빠진 것 같습니다.
삼십삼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
이태원 콜을 잡네요. 지금 시간은 일곱 시 구 분입니다. 새벽집에 도착한 지도 한 십오 분, 이십 분 된 것 같습니다. 좀 전에 티맵으로 송도 콜이 떴는데 순삭이네요. 무슨 이유가 있겠죠? 다시 살아나가지고 잡았습니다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이 분입니다. 사실 진작 도착했는데요. 사고 장면을 찍었었죠. 그 사고, 사고 여파로 아무튼 좀 늦게 오는 바람에 버스를 놓쳤네요. 호반 정보가 뜨는 거 보고 버스가 사라지는 것까지 봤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아무튼 안전하게 잘 귀가하겠습니다.